내 마음을 완전히 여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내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. 사실은 내 마음속에 당신이 아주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건 아마 모를 거예요. 나는 당신이 내 인생에서 갖는 중요성에 대비하고 싶습니다. 나에겐 당신에게 상처와 고통을 안겨준 일이 있어요. 모든 일에 대해 미안합니다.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당신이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도 있다는 생각. 이 생각이 나를 서서히 죽이고 있다는 생각을 한순간부터 나는 당신에게 극도로 마음이 끌렸습니다. 내가 내 미래를 함께 볼 수 있는 사람. 난 왜 숨어 있는 걸까? 끝났다고 스스로에게 말했는데 왜 넌 끊임없이 내 마음속에 있는 걸까? 답은 바로 너야말로 나의 유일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. 당신을 돌려받고 싶어요. 요즘 당신 생각이 많아져요. 나와 다시 시작할래요?